카니발 수요가 엄청납니다. 요즘 카니발 세컨 카로 두는 집들이 정말 많은데요. 아이가 태어나서 취미생활을 위해 사업용으로 그 목적과 용도도 다양하지만 사실상 카니발의 경쟁자가 없는 상황이죠. 카니발 타는 사람은 다음 차로 신형 카니발 탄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카니발의 자리는 굳건합니다. 그리고 모든 카니발 오너와 예비 오너들의 염원이었던 카니발 하이브리드의 출시로 연비까지 잡아버려 그 가성비는 미쳐버렸고, 카니발 하이브리드의 대기는 국산 차종 중 압도적으로 긴 대기를 보여줍니다. 출시 이후부터 아직까지도 납기가 십이 개월 이상이라고 하니 카니발 인기를 체감하시겠죠? 그래서 준비한 카니발 하이브리드 프로모션 특판 할인의 로켓 출고로 준비했습니다. 사업자분들은 비용 처리와 부가세 환급도 가능한데요. 자세한 견적까지 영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소개해드릴 프로모션은 장기렌트 전용 프로모션입니다. 물론 이번 프로모션 외에도 할부와 리스 진행 가능하시고 국산차부터 수입차 그리고 프리미엄 럭셔리 브랜드까지 금융별 전 차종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으니 공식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로모션 견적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기아 더 뉴 카니발 하이브리드 일 점 육 터보 구인승 프레스티지 차량가 사천이백이십삼만 원을 기준으로 산출한 견적입니다. 가장 짧은 삼십육 개월 기준 월 납입료 칠십칠만 이천 원, 가장 선호도 높은 육십 개월 기준 월 납입료 육십팔만 육천 원입니다. 초기 비용 없는 무보증, 무선납 조건을 기준으로 산출했기 때문에 초기 비용 납입 시 더 낮은 월 납입료로 진행 가능하시고요. 계약 만기 후 차량 반납과 인수도 자유롭게 선택 가능합니다. 장기 렌트는 세금과 보험료를 별도 납부해야 하는 할부리스와 달리 모든 추가 비용이 월 납입료에 포함되어 청구되기 때문에 초기 비용 부담 없이 차량 계약을 할 수 있습니다. 연간 납부해야 하는 세금과 보험료 걱정도 없고 사고가 나면 접수와 처리를 금융사가 맡아서 해주는 건 물론 개인 보험료 인상 없이 보험 혜택을 이용하실 수 있죠. 차량 관리부터 인수와 반납 절차까지 간단하고 깔끔한 장기렌트, 좋은 자동차 구매 타이밍 기다리셨다면 이번 프로모션 기회 꼭 잡아보시길 바라며 다음에 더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